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비엠더블유의 i5 모델이고요. 이번에 신형 오 시리즈가 나오면서 오 시리즈 내연기관과 아이 파이브에 들어가 있는 오디오 시스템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일단 숫자로 보여지는 몇 와트다, 몇 와트다. 그리고 실제로 들어보니까 이 차를 구매하기 전에 고려를 했던 경쟁 브랜드의 벤츠, 그 벤츠의 E클래스랑 비교했을 때 오디오 음질이 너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스피커 튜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작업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리즈 내연기관은 제가 두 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태까지 아이 파이브를 지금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아이 파이브의 옵션에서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간 차량이 있어요. 요게 이제 바워스 앤 윌킨스 베이직 시스템이 기존 모델로 치면은 하만카돈이 되는 거고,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간 차량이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하만카돈이 들어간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은 기존 방송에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요. 바워스 앤 윌킨스 베이직 시스템이 들어간 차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은 이렇게 생겼고요. 고음을 재생하는 tweeter는 이 위치에 있습니다. 도어 트림 재질 자체가 기존 모델 대비 많이 다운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잡소리가 조금 나는 편이고요. 운이 좋게 뽑기를 잘하신 분은 잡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요 우퍼, 우퍼가 이렇게 자체 인클로저를 통해서 여기서 아래 위로 마주보고 때리기 때문에 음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신형 비엠더블유의 오디오 시스템은 오 시리즈 기준으로 숫자를 논하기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차에서 삼백 와트라고 표기되는 게 다른 차량에서는 오백 와트급 소리가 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와트수 크게 의미를 가질 필요는 없다. 스피커 개수랑 또 비례하게 되는 거니까요. 우퍼가 맞닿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근데 바워스 앤 윌킨스 베이직 시스템이라는 옵션이 있으니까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건데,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간 차는 요 도어에 우퍼가 없고 의자 밑에 우퍼로만 의지를 하거든요, 저음을. 근데 여기가 눌려지는 게 아니라 그냥 텅 공갈로 비어 있다 보니까 잡소리가 여기서 많이 나요. 그러니까 작업을 할 때는 다 개선을 해드리는데 그 부분이 있다 설명을 해드리고, 요게 이제 하만카돈 등급의 스피커 구성이고요. 이게 기본인 차량일 경우에 음질 개선을 위해서 스피커 튜닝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백만 원 중반대의 가격부터 사백만 원 후반대가 이제 하이엔드가 되는 거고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기본인 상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효율이 좋아서 해놓고 났을 때 오디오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영상에서도 그 정도 차이가 나면 제가 업로드한 영상이 있으니까 실제로 들었을 때 그 체감은 몇 배가 더 좋은 거거든요. 블루투스로 듣는데 그 정도니까 아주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에는요, 다인오디오 에소타 S, 그러니까 앞도어 네 개에는 다인오디오의 에소타가 들어가고요. 센터 스피커는 다인오디오의 Surpax가 들어가는 구성인데, 이 사 인치 드라이버 중에 하이엔드가 다인오디오 에소타입니다. 다인오디오 브랜드에서도 하이엔드지만 사 인치 드라이버들 중에 현존하는 순정형으로 장착할 수 있는 스피커 중 하이엔드이기 때문에 중역대가 굉장히 밀도감이 좋고 꽉 찼습니다. 사 인치 스피커에서 나는 소린가 싶을 정도로 중역대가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 스피커의 장점인 중역대를 잘 나오는 세팅에서 고음까지 시원하게 세팅하는 게 이게 어려운 거지, 제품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설치 기술에 따른 음질 차이가 포칼 스피커 프랑스 거 그거하고 요 다인오디오 제품은 커스텀 시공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나요. 작업 기술에 따른 음질 차이가 진짜 많이 납니다. 뭐 에이브이아이나 심포니나 이런 순정형으로 나온 스피커도 차이가 날 정도니까 만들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서 시공하는 이런 스피커들은 아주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요, 오토소닉스 매장에서 샘플 차량으로 직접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바로 압니다. 센터 스피커는 다인오디오의 Surpax 등급이 들어갔고요. 요 다인오디오의 두 개 등급의 조합 구성입니다. 요걸로만 시공할 수도 있고, 요게 문짝에 들어가고 센터가 에소타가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처럼 에소타가 두 개, 네 개가 들어가고 요게 두 개가 들어가고, 요렇게 세 가지, 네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음, 오 시리즈에서는 요 구성이 하이엔드다, 가장 높은 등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G 육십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 문짝하고 센터 스피커만 바꾸시면 됩니다. 뒷문짝 하실 필요 없고요. 뒷문짝 안 하고 앞에만 해도 뒷좌석에서도 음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소리라는 거는 들려지는 음질과 느껴지는 음압과 소리의 밸런스, 조화로움, 그리고 소리의 위치 아주 중요한데, 그거를 다 어, 오토소닉스에서 만들어서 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완성된 작품을 들어보시는 게 가장 빠르겠죠. 근데 멀리 있어서 아니면 시간이 나지 않아서 아니면 뭐 귀찮아서 직접 들어볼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오토소닉스 오디오 채널에 샘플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도 어떤 스피커로 듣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를 크게 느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느 정도 등급이 되는 이어폰이나 헤드폰 아니면 피씨파이용 스피커를 사용해서 들어보시면, 이거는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어디랑 비교해서 들어보시든 상관없으니까 진짜 차이가 많이 납니다. BMW i5 그리고 오 시리즈 내연기관에서 다른 거 건드릴 필요 없이 스피커 교체와 스피커 장착의 방법만으로 소리 밸런스를 맞춰주면 아주 효율적이고 훌륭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요 똑같은 구성을 하만카돈, 그러니까 하이파이 loud 구성에서 적용한 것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